하나님의 공식 입장은 좋은 것으로 주신다입니다. 내가 구하는 것에 상관없이 하나님의 생각에 좋은 것입니다. 내 생각이 아닙니다. 그리고 하나님의 기본 정서는 주시고 싶다입니다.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입니다. 이 두 가지, 하나님의 공식 입장과 기본 정서를 요약한 말씀이 있습니다. 뭘까요? 예수님께서 친히 가르쳐 주십니다.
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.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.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.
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. 바로 이것입니다. 이것이 예수님께서 해주신 요약입니다. 그런데 내 인생 가운데 이러한 역사가 일어나십니까? 이 모든 것이 더하여지는 역사, 있어야 할 모든 것이 더하여지는 역사가 일어나고 있느냐고요? 답해보세요. 아니죠. 안 일어나죠. 십 년을 기다려도 마찬가지죠. 이유가 무엇일까요? 상반절에 있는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. 이게 안 되기 때문입니다. 싫기 때문입니다. 절대 이렇게는 안 하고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. 먼저 나의 나라와 나의 의를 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. 먼저가 하나님이 아니라 나이기 때문입니다. 즉, 나 때문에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. 사실상 하나님은 은행이고 내일 도와주는 비서입니다. 따라해 볼까요? 나의 내면 질서는 언제나 나 다음에 하나님이다. 사랑하는 여러분, 꼭 회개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. 그렇게 해서 있어야 하는 모든 것, 하나님을 안 믿는 이방인들이 구하는 모든 것을 더하여 주시는 인생 꼭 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. 그렇다고 한다면 여기서부터는 잘 들어주세요. 나의 인생, 내 인생은 어디에 달린 것입니까? 물론 하나님이죠. 어, 맞습니다. 그런데 말씀을 가만히 묵상해 보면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. 여기에 달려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
쉽게 내가 뭘 구하느냐에 달려 있다는 것입니다. 맞습니까? 다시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로 가봅니다.